안녕, 예은아. 어, 우리 문예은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만나니까 새롭다, 그치? 어, 주일마다 우리 예은이 만날 때 선생님이 좀 특별함을 갖고 있단다? 왜일까요? <laughs> 로뎀나무 친구였던 그런 기억이 선생님에게는 아주 좋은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. 어떤 특별함이 있어. 왜냐면 선생님은 한번 로뎀나무인은 영원한 로뎀나무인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렇다고 이렇게 매, 매번 만날 때마다 로뎀나무, 로뎀나무, 로뎀나무 하는 건 아니야. 어떤 의미에서냐면 어, 나의 제자가 세계 최고의 인재가 모두 백 퍼센트 다 되었으면 하는 그런 사명, 그런 바램, 소망 <laughs> 있어서 그래. 음, 예은이도 원장님의 그런 바램처럼 그리고 매일매일 기도도 하니까 분명히 어, 세계 최고의 인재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. 너의 꿈이 만약에 화가다, 어, 디자이너다 했다면 세계 최고의 디자이너, 화가가 되는 거지. 이렇게 꿈은 커야 된다고 생각해. 응? 정말이야, 정말. 한번 태어났으면 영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거지. 그런 노력이 있다는 건 되게 정의로운 거야. 그래서 나는 요것밖에 안 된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면 절대 안 돼. 어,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어떤 것든지 할 수 있고 아주 회장님 막 뭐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세계에서 꼭 필요한 사람들, 스티브 잡스나 또 반기문 어, 유엔 총회 회장님 있거든. 이렇게 전 세계 평화 대통령 <laughs> 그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예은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. 너가 무엇이 되고 싶은 간에 세계 최고가 되는 거지. 선생님은 미술 선생님 되는 게 꿈이었어. 근데 꿈을 이루지 않았냐고? 아니지. 물론 꿈을 이뤘지. 하지만 선생님은 세계 최고의 어, 로뎀나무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은 거야. 그러려면 지금도 열심히 달려가야 되고 앞으로도 더 도전해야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결론이 생기겠지? 예은아, 선생님이 한 가지 얘기해 줄 게 있는데 코이 물고기라는 물고기가 있대, 일본에. 이게 백이십 센티미터의 물고기인데 이렇게 어항에다가 키우고 싶어서 우선은 어항에 작게 키우고 커지면 이제 옮길 생각으로 <laughs> 어항에다 키웠대. 근데 죽을 때까지 팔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. 그것은 우리가 꿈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어. 꿈을, 아, 내가 이 조그만 세상에서 난 요만큼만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거지. 사실은 너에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잊고 사는 거야. 알았지, 예은아? 원장님의 이야기 잊지 말고 <laughs> 잘 기억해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주일날 또 예배 잘 드리고. 알았지? 안녕.